Buen camino. 네, 이제 오늘 토레스 델 리오를 떠나는 날입니다. 요 뒤에 보이는 게 오늘 어제 잤던 곳이고요. 여기서 시설 괜찮았어요. 그리고 숙소랑 디너해서 한 30유로 나왔고, 그리고 너무 더워갖고 이제 같이 온 친구랑 맥주 각 2유로씩 2유로씩 4유로, 그리고 세탁 건조 총 6유로 해서 썼습니다. 그래서 한 42, 3 정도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로그로뇨까지 갑니다. 오늘은 좀 특별하게 예약해놨어요. 그 시내 쪽에 있는 호스텔이고, 로그로뇨에서 이제 출발하는 내일 거의 한 30km를 또 걸어야겠더라고요. 그 나헤라까지 가려면. 그래서 오늘 밤은 좀 푹 자고 내일 또 힘차게 걸어야죠. 여기 한 이제 6.5km 정도 왔어요. 순전히 제 걸음 키로 지점이고, 아마 각자 참고하시면 돼요. 여기쯤 올라오면 이렇게 오르막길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풍경들이 있습니다. 여기 돌 살짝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다 이런 풍경도 보일 거예요. 저기 멀리 보이는 도시가 비아나입니다. 저기를 거쳐 지나가면 바로 로그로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뒤에서 오는 친구들도 많아요. 생각해보니까 상점들도 이제 몸이 다 풀렸는지 시작 시간, 준비 시간 다 비슷비슷해요. 비슷해요. 한국인이 제일 부지런하다, 빠르다 라고 이렇게 오기 전에는 많이 봤었는데, 이것도 분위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기 외국 친구들도 되게 빨라요. 이미 먼저 간 그 이탈리아 친구도 있고. 이렇게 비아나 도심을 나오면은 이렇게 표지판이 나와요. 오, 오. <laughs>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프랑스 할머니. 둘 다 평지 나왔다가 좋아했어요. 철교 보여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도로가 쭉 뻗어 있고요. 아, 뭔가 멋있다. 저쪽이 로그로뇨 같아요. 찍어보니까 1시간 정도 남았더라고요. 근데 지금 가봤자 체크인 시간이 안 돼서 이걸 어떻게 나눠서 가냐, 가서 뭐하냐 고민 좀 해야겠어요. 야, 야, <laughs> 야, Hola.
Ciao.
<laughs> 로그로뇨가 보입니다. 친구랑 잠깐 통화했는데 여기 제주도 아니냐고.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확인사살 당했네. 확인사살. 이 나무가 뭔지 모르겠어요. 맨 항상 있던데 언제 물어봐야겠다. 저 조그만한 나무도 뭔지 모르겠고, 아, 얘가 자라면 이렇게 되는 건가? 여기가 이제 로그로뇨 쪽으로 들어오면은 지나가는 다리입니다. 이렇게 강이 흐르고 있고요. 한강 건너가는 길이에요. Adiós. 여기 아까 대성당 맞은편 쪽인데 이렇게 찾다가 보면 카페 같은 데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이 커피 con leche랑 오렌지, 감자 오믈렛, 핀초, 이게 3.5유로. 어제 제가 여기서 묵었던 곳입니다. 여기는 예약을 하고 왔고요. 한 6인 bed에 17유로, 12 bed는 1유로 싸요. 한 16? 그렇게 줬고, 뭐 되게 따뜻하게 잘 잤어요. 막 커튼도 있고 그래갖고 뭐 위치는 추가해 놓을 거고요. 같이 지내고 있는 분이 일본식 라면집 알려줘갖고 거기서 먹고 탄탄면이랑 뭐 감자튀김 같은 거 먹고 해서 15유로. 그리고 이제 또 장 오면서 장 봐갖고 한 6유로, 7유로구나 해갖고 한 40유로 정도 나왔어요. 이제 다음은 나헤라까지 갈 건데 거기는 제가 찍힌 때는 또 한 30 정도 나올 것 같아요. 3월 21일 오전 6시 12분입니다.
여기는 로그로뇨 밤거리. 이제 로그로뇨 시내를 벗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대폰 보고 있으면은 여기 스페인 사람들이 길을 알려줘요. 아, 저기 aquí aquí 이러면서 aquí가 here, 그냥 여기 여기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알려줘서 한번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헤매면 여기 분들이 또 다 알려주니까 뭐 크게 걱정 없고, 그리고 밤에 제가 출발을 대부분 하는데 뭐 특별하게 위험한 건 많이 없어요. 소도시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없어서 뭐 상관이 없고, 이렇게 조금 큰 도시들은 의외로 운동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그것도 괜찮고, 그리고 일단 제가 한국에서 일출 산행을 혼자 잘 다녀갖고 이게 뭐 딱히 무서운 거 많이 없어요. 근데 저는 배낭이 물이나 뭐 이것저것 챙기면은 18kg 정도 되거든요. 노트북도 갖고 와고 이렇게 카메라도 가져왔고, 외국 친구들도 놀래긴 한데 의외로 외국 친구들도 무겁게 다니는 애들 좀 많아요. 물어보니까 한 15, 16? 이 정도? 우리 표 동생이 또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만나다가 같이 하다가 헤어지고 막 그래.
지금 안 보이는 거.
저기 멧돼지 뛰어다녀요.
설마 쟤 사람 쪽으로 뛰어와?
그런 거 같은데.
아니지? 야!
혹시 모르니까 조금 빨리.
아, 돌아간다, 돌아간다.
아, 됐다, 됐다.
와, 돼지 뛰어다니는 거 처음 본다. <laughs>
아, 저기 사람들 있는 거 계속 쳐다보고 있었나 보다.
아, 돼지, 고라니 막 이런 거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막 따라가는데 그래도 못 봤거든요, 돼지는.
아,
고라니 많이 봤어도.
고라니는 진짜 많이 봤는데. 와, 저 겁나 빠르네, 그래도. 귤 줄까요?
아, 네, 하나만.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나발레타로 도착했습니다. 이틀 만에 만나셨는데 닉네임 지셨더라고요.
아, 닉네임 드래곤볼입니다.
<laughs> 이게 나발레테 지도입니다. 도심 지도. 계단으로 올라가면 돼요. 올라갑니다. 카에라 크루즈. 카에는 길, 크루즈는 마을 이름, 길 이름. 이렇게 해서 여기 표지판이 보이면 왼쪽은 벤토사 마을 가는 쪽, 도시 쪽 가는 거고, 이 직진을 해야 나헤라로 바로 갑니다.
Es que te olvidaré.
이렇게. Aquí, gracias. 아, <laughs> gracias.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할 것 같고, 뭐 저녁은 그냥 마트 가서 뭐 사올 수 있나? Gracias.
Lo mejor es del pueblo.
No, no.
Del color de cada uno.
몰라 몰라. 스페인은 몰라.
Por el camino.
Buen camino.
Pues,
Gracias. Gracias.
De venida, de Baños del Norte, Baños del Centro, no, del centro también este.
이거 선물로 <laughs> 갑자기 이 사장님이 자꾸 건배 건배 하길래 여기 한국 분들도 많이 왔나 봐요. 그런데 이제 밥 먹다가 요거를 줘요. 이거 뭐 한국에 유명한 데 가서 붙이라고 하는데 이거 그냥 Camino 끝날 때까지 부적처럼 갖고 다녀야지. 가게는 여기에요. 요거는 그냥 자랑해야지.